안녕하세요. Polyglot 셀레나입니다. 네, 오늘은 그 책 한 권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어, 일단 이 책입니다. 네, 이상한 나라 앨리스라는 동화책인데 어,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프랑스어가 적혀 있고 밑에는 영어로 적혀 있습니다. 어, 이건 영불 대역본이라고 해서 그 같은 페이지에 이렇게 영어와 불어가 동시에 나와 있는 네, 그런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음, 저는 이 책을 어, 올해 프랑스 여행을 갔을 때 구입을 해왔습니다. 어, 저는 이제 아무래도 뭐 외국어도 좋아하지만 또 외국어로 된 책을 읽는 것도 좋아하다 보니까 해외여행을 가면 그 나라의 서점이라든가 도서관을 반드시 가보는 편인데요. 물론 뭐 영어로 된 책 아니고서야 뭐 사실 그 뭐 예를 들어 폴란드에 갔다면 폴란드어로 된 서적이 많을 테니까 그 뭐 나라의 어떤 책들을 읽어볼 수는 없지만 이제 그냥 책에 둘러싸여 있는 분위기라든가 그리고 이제 그 서점에 가서 이제 우리나라와 관련된 책이 어느 정도 뭐 섹션이 있는지 이제 그런 거를 좀 둘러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또 해리포터 시리즈를 좋아하기 때문에 어, 전 세계에 가서 이제 그때마다 해리포터 시리즈를 발견하면서 어, 좀 신기하다, 재밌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뭐 유명한 서점이라든가 혹은 도서관이라든가 이런 곳은 꼭 방문을 하는 편인데, 물론 파리에도 이제 유명한 곳들이 굉장히 많지만 그 또 사람들이 많이 가는 곳 중에 한 군데가 그 셰익스피어 앤 컴퍼니라는 그 서점이 있습니다. 네, 이 서점은 사실 그 비포 선라이즈 그 영화 시리즈로 유명한 그 영화의 이제 촬영 장소이어서 좀 유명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어, 비포 선라이즈 다음 영화가 비포 선셋인데 이제 파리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서 네, 그때 이제 이, 이 서점이 이제 그, 그 영화에 나왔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유명해졌다고 하고, 이제 물론 그 전부터도 이제 파리 내에 있는 이제 그 영어 서적을 취급하는 이제 서점으로 유명했고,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뭐 헤밍웨이라던가 그런 유명한 소설가들이 실제로 어, 다니기도 했던 그런 서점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방문을 해봤습니다. 어, 워낙 뭐 파리 같은 경우야 전 세계에서 관광객이 몰려오기 때문에 웬만한 유명한 관광지는 다 줄을 서, 줄을 서고 뭐 예약을 하고 기다려야 되고 이런 어, 과정들이 굉장히 필수적인데 이 서점도 이제 줄을 서서 들어가야 돼서 조금 오후 늦게 가서 그나마 줄이 조금 적을 때 이제 좀 기다렸다가 입장을 했고요. 어, 분위기가 너무 좋았는데 이제 아쉽게도 내부는 촬영이 안 돼서 그 촬영을 하지 못했고 그 눈에만 담아왔습니다. 어, 그래도 이제 서점에 왔으니까 내가 뭔가 여기 왔다는 기념을 좀 남기고 싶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서점 내에서 뭐 엽서라든가 아니면 그 에코백 같은 거를 기념품으로 팔긴 하는데, 음, 사실 에코백을 사오면 잘 쓰지를 않더라고요. 그리고 엽서도 사오면 그걸 어떻게 사실 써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항상 짐이 되거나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그래도 서점에 왔으니까 기념으로 책을 사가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서점을 열심히 이제 둘러봤는데 이제 보다 보니까 어린이 책 쪽에 이제 영어랑 프랑스어가 같이 병기되어 있는 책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걸 사갈까 하다가 너무 이제 어린이 동화책 같은 거다 보니까 아, 이건 좀 아쉬운데 하면서 이제 서점을 좀 돌아다니다 이제 그때 이 책을 발견한 거죠. 이 시리즈를 발견했습니다. 이 책 말고도 이제 좀 유명한 고전 같은 책들이 이렇게 영불대역판으로 몇, 몇 개 있었는데 그 중에 그나마 제가 내용을 좀 알고 좀 대중적인 게 이 책이어서 이 책을 고르게 됐습니다. 네. 어, 그리고 서점 아마 이 층에는 이제 약간 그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있었는데 저는 다음 일정이 있어서 책을 사고 이제 바로 나와야 되는 상황이었지만 어, 만약에 시간이 좀 있었더라면 정말 거기 앉아서 책을 너무 읽고 싶을 정도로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어, 되게 어, 좀 못, 거기서 그러지 못해서 좀 아쉬웠던 기억이 있네요. 그래서 아무튼 이제 책을 사고 이제 계산하려고 이제 줄을 서서 있다가 이제 제 차례가 와서 계산하려고 했는데 그 카드 기계가 갑자기 전원이 좀 나갔나 이래가지고 어 이제 그게 좀 다시 재부팅 하려다 보니까 시간이 잠깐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직원이 어 미안하다, 이게 지금 잠깐 이렇게 돼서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해서 음 알겠다고 하고 이렇게 뻘쭘하게 이렇게 서 있는데 그 직원이 이제 이 책을 보고 어 이제 너 뭐 프랑스어를 공부하려고 하냐 뭐 그런 걸 물어봐서 어 이 책이 영어랑 같이 되어 있어서 어 이거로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한다 그랬더니 어 이거 공부하기 되게 좋을 거야 이런 식으로 약간의 대화도 나눌 수 있었는데 생각해보면 그게 기계가 어찌 보면 잠깐 멈춘 덕분에 물론 뭐 급하게 어디를 가야 되거나 좀 여행지에서 시간을 쫓길 수도 있었겠지만 오히려 그 시간을 틈타서 직원하고 얘기도 한번 해보고, 사실 처음에 그 직원이 프랑스어로 말을 걸었는데 어, 제가 잘 알아듣지 못해서 영어로 이렇게 다시 얘기를 나눴던 그런 기억이 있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책 살 때 그 도장을 찍어줄 거냐라고 물어봐서 일단 잘 모르겠지만 알겠어, 어, 찍어줘라고 했더니 여기다 이렇게 도장을 찍어줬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기념이 됐고, 아, 그리고 아마 이것도 이게 준 건지 모르겠는데 그 책갈피거든요. 네, 요것도 셰익스피어 컴퍼니로 이렇게 되어 있는 책갈피도 하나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꽂아놓고 있고요. 네, 처음에 여행 다닐 때 그래도 조금씩 보자 싶어서 시간 될 때 이제 한 페이지, 두 페이지씩 이제 여행지에서부터 사실은 읽기 시작했는데 아, 생각보다 너무 진도가 안 나가고, 아, 프랑스 사실 이게 동화책이라고 하지만 그 진짜 그림이 있는 그 어린이 동화책 같은 사실 동화책은 아니다 보니까 생각보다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진도가 잘 안 나가서 이제 아, 굉장히 느리게 그래도 여행 다닐 때 한 꽤 한 것 같은데 말이죠. 음, 어디까지 했나 볼까요? 그래도 여행 다닐 때 한 오십 페이지 정도는 봤네요. 네, 오십 페이지 정도 했는데 이제, 이제 그, 그 상태로 책을 가지고 한국에 왔고, 어, 그래도 왔으니까 이왕 갖고 왔으니까 계속 해보자 해서 이제 하루 이제 한 페이지, 한 페이지, 두 페이지 시간 될 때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해왔는데 이게 참 신기한 것은 하다 보니까 어느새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가 않고 속도가 좀 붙, 붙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 물론 어, 이제 이걸 어떻게 읽어나가는 게 좋을지에 대한 방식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낫다, 아니면 이 방법이 좀 낫다라는 거를 찾게 된 것도 있고, 어, 그리고 이게 조금씩 익숙해져서 그랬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 어, 이게 참 처음에는 길이 보이지도 않고 너무 어렵, 어려운 일이지만 어, 외국어 공부에서 하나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정말 오 분, 십 분이라도 조금씩 투자를 하면 그게 당장은 눈에 들어오지 않지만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좀 간격을 멀리 띄고 보면 아, 그때보다 확실히 늘었다라고 스스로가 그걸 잘 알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굉장히 뿌듯하고 이제 그런 거를 느꼈을 때 내가 계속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네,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책과 그 간단한 책에 얽힌 이야기를 설명을 드렸고요. 어, 그러면 이제 그 제가 이 책을 실제로 어떻게 읽는지 한번 읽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 책은 제가 아까 소개드렸던 그 프랑스 여행 갔을 때 사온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영불 대역본입니다. 음, 제가 평상시에 읽는 모습을 한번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Les aventures d'Alice au pays des merveilles. 아, 책 소개를 드리면 이렇게 어, 왼편에는 영문, 그리고 오른편에는 그에 해당하는 프랑스어가 이렇게 적혀 있고요. 어, 책 페이지는 전체적으로 삼백 페이지 정도 됩니다. 어, 저는 어떻게 공부하냐면 어, 어, 처음에는 한 페이지를 영문 다 읽고 그 다음에 프랑스어도 똑같이 따라서 읽었는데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집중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서 어, 영문 한 단락 정도 혹은 단락이 긴 경우는 좀 문장을 한 네다섯 문장 정도, 네다섯 줄 정도만 되게 해서 잘라서 딱 읽고 그에 해당하는 부분을 똑같이 프랑스어판에서 네, 읽으면 앞에서 영문으로 읽었던 내용이 네, 바로 프랑스어로 조금 이해가 쉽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프랑스어판은 판에는 모르는 단어를 일단 밑줄을 치면서 그냥 읽고요. 어, 이제 다 읽은 다음에 끝까지 다 읽은 다음에 이제 모르는 단어는 이제 찾아보면서 다시 한번 프랑스어 버전으로만 읽는 방법을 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읽어볼게요. Chapter nine. The Mock Turtle's Story.
You can't think how glad I am to see you again, you dear old thing, said the Duchess, as she tucked her arm affectionately into Alice's, and they walked off together.
Chapitre neuf. Histoire de la simili tortue. Tu ne saurais croire combien je suis heureuse de te revoir, ma vieille, dit la duchesse, tout en glissant affectueusement tortue. Simili tortue, si, toc. 음, simili.
일단 네, 이렇게 프랑스어로 된 페이지만 읽으면서 모르는 단어를 발음도 한번 들어보고 네, 의미도 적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루에 어, 처음에는 한 페이지를 읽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읽다 보니까 그래도 두 페이지 정도는 읽을만 했고 어, 개인적인 목표로는 이제 그 요거를 한 달 안에 읽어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서 이제 하루에 한 네 페이지 정도씩 읽으면 네, 어느 정도 분량이 맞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은 좀 네 페이지, 네 페이지씩 조금 빡세게 읽어보려고 합니다. 네, 저는 이제 나머지 뒤에 페이지도 읽어야 돼서 영상은 여기까지 네, 찍도록 하겠습니다. Au revoir.